예, 우리가 한번 수원에서 지난해 한 시월 정도로 제가 집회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 년 만에 다시 수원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윤석열이 사우디하고 중동을 방문한다 했을 때 아마 대부분 다 왜 가지 그랬을 거예요. 저기 안 그래도 지금 중동에 굉장히 복잡한데 본인이 가서 이게 주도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다만 이제 사우디에서 이 최근에 이제 메가시티를 짓는다 그래서 옛날부터 사우디에서 건설해서 돈 벌어간 사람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이제 너희들이 돈을 가져와라 사우디에, 한마디로 잡으러 다니고 있어요. 그 빈살만 왕자라는 사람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사우디로부터 돈 벌어간 기업들 찾아다니면서 잡으러 가고 있는데, 한국이 참 많이 사우디 돈 많이 벌어왔죠. 그 기업들을, 그 기업들을 이제 사우디로 끌고 가가지고 윤석열이 그 기업들을 총수들을 끌고 사우디에 데려가서 빈살만한테 갖다 바쳐버린 게 윤석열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아, 그것 때문에 사우디 갔구나. 한국의 국부를 사우디다가 이제 내던져주려고. 근데 그 사우디에서 또 돌아오자마자 저는 뭐 술 먹고 쓰러져 있을 줄 알았는데 현충원에 가가지고 박정희 추모식을 또 새벽부터 달려갔습니다. 윤석열은 지금까지 공식 활동하면서 박정희 추모식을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윤석열 휘하의 그 여당의 거의 한 백여 명이 몽땅 다 출동해가지고 현충원을 갔었고, 박근혜도 사실은 현충원 추모식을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안 가는 사람끼리 거기, 거기 모여가지고, 저는 뭐 그 모임 자체를 만나면 안 된다는 사람이지만 그걸 제가 그걸 지금 여기서 한다는 건 아니고, 그렇게까지 헐레벌떡 그렇게 여당 인사 백 명과 자기가 잡아놓은 전직 대통령, 그 현직 대통령이 모였으면은 그 멤버 그대로 십이 구 이태원 참사 거기 왜 못 갑니까? 그 멤버들이 원래는 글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생전 가보지도 않았던, 별로 그렇게 신경도 안 쓰던 박정희 추모식에 다 몰려가더니 죽었다 깨도 이태원 참사 못 가겠다. 이건 단순한, 단순한 실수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전 지난 이태원 때부터도 제가 여러 가지 모니터 해보면은 우리가 아직까지 답을 못 들은 게 있어요. 이태원 할로윈 행사를 윤석열 때 처음 한 게 아니잖아요. 문재인 정권 때부터 계속 해왔던 겁니다. 오 년을 다섯 번을 해왔던 건데 코로나 때문에 잠시 중단됐다가 늘 해왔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경찰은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지를 모든 노하우를 다 갖고 있습니다. 그 노하우를 늘 보고서를 만들어서 매해마다 그 매뉴얼을 만들고 그대로 지켜왔기 때문에 오 년 동안 사고가 탄 적이 한 번도 없었죠.
그래서 안전하게 경찰이 투입되기 때문에 외국인까지도 야, 대한민국 이태원 할로윈은 세계 치안의 거의 일 위 수준인 대한민국의 가장 안전한 경찰들이, 능력 있는 경찰들이 보호해주니까 전 세계에서 다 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당시에 보도에서도 삼십만 명이라는, 왜 코로나가 이제 해제됐기 때문에 삼십만 명이라는 인파가 몰린다. 보도자료로 쫙 뿌려졌고 경찰은 지금 다 준비하고 있다. 서울시 같은 경우 어떻게 했습니까? 서울시는 계속해서 오프라인, 온라인 홍보하면서 더 많은 사람 와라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왕창 몰려갔는데 왜 유독 윤석열 정권에서만 예상보다 한참 적은 숫자야 경찰. 백 명도 안 되는 경찰. 예전 같았으면은 정말 세 배, 네 배, 다섯 배 경찰이 다 깔렸어야 되고, 아마 보시면요, 예년에 이 경찰들이 정말 이 정복을 입은 채로 호루라기 불면서 골목골목 이 순시하는 게 다 지금 영상에 남아있거든요. 왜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사고가 안 터졌는데 윤석열 때만 경찰 투입 안 해가지고 이런 대참사를 일으켰냐. 지금 국정조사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대해서 아직까지도 답이 안 나왔어요. 이 답을 윤석열 정권이 내놓지 못했습니다. 물론 수많은 자료를 통해서 정말 각 곳에서 경찰 더 많이 들어가야 된다, 필요하다, 이런 보고가 엄청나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경찰 투입 안 했다. 도대체 왜 안 했냐? 여기 대해서 윤석열 쪽은요, 뭔가 국민에게 숨길 것이 있기 때문에 계속 도망다닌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자기 말대로 지금 그 보수 그 썩어빠진 그 변절자 유튜브 통해 가지고 국민 개개인이 철 모르는 애들이 환락 즐기려다 가다가 지 개인이 참사 당했다 그랬으면은 윤석열한 대통령인 사람이 이태원 그 추모식, 공식 추모식도 못 갔으니까 그러면 교회 가서 추모 예배 할 것도 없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끼리 잘못해가지고 그냥 자기 개인의 잘못이라면은. 근데 왜 윤석열은 도망가가지고 지 교회 가가지고 추모 예배했다 그러고, 이건 나중에 반드시 특검이나 특조위로 대체 무엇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 투입이 안 됐고 그걸 끝까지 숨기고 있고, 그게 무서워서 정부 여당 사람들은 이태원 유족만 보면 도망다니고, 이거 당연히 밝혀내야 되겠죠. 엄밀히 말하면 국정조사 이후에 이걸 특검법으로 아직 발의를 하지 않은 민주당의 직무유기도 심각한 겁니다. 이미 특검법이 지금 올라가 있어야지 정상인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솔직히 이거는 특검만 가지고도 안 되고요. 이 특조위 정도 해가지고 거의 매머드급 수사를 해가지고 다 뒤져야 될 겁니다. 이태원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 저는 사실 윤석열은 지금 퇴진이 눈앞에 와 있다고 좀 뭐 제 생각엔 눈에 보여요. 제 눈에는. 이거 왜 그러냐면 윤석열을 우리가 쫓아낸다 했을 때 이 기술적으로 보면요, 총선 앞두고 범보수 진영에서 윤석열하고 선거 치르다가는 끝장나겠구나, 이거. 이거 총선에서 완전히 그냥 깡통 차겠구나, 이렇게 돼버리면 보수에서 윤석열을 내다버리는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봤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확실히 이게 배신과 변절을 많이 하는 인간들은 자기가 배신과 변절 당하기 전에 먼저 배신과 변절해버리는 이런 능력자들이다 보니까 또 윤석열이가 또 이제 먼저 이 막 쳐가지고 인요한 씨 내세워서 지금 뭐 엄청나게 복잡한 일들을 벌이는데, 아까 우리 조영환 선배가 말했듯이 홍범도 가지고 지금 얼마나 시끄럽게 했습니까? 홍범도 장군 가지고 그거 치우니 많이. 이번 주 금요일에 국민의힘이에요. 전 이거 민주당인 줄 알았는데 기사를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홍범도 장군을 좌파로 몰아붙인 애들 다 징계하겠다고 발표하나요? 민주당이 아니에요? 아니 한 달 반 동안 홍범도 장군 가지고 전 국민을 분열시키고 육사 앞에서요 태극기 들고 촛불 들고 홍범도 내보내라 봐라 이 개싸움 붙여놓더니 이제 와서 홍범도 음해한 자들은 다 징계해버리겠다고 지금 튀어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을 믿고 어떻게 보면 이, 이, 이 안타까운 그 보수, 보수 지지층 윤석열을 믿고 지지하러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가다가 뭔가 지 이게 안 맞으면 확 돌아서 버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수도 없이 겹치고 겹치고 겹쳐온 거거든요. 저는 현충원에서 윤석열 일당하고 박근혜가 만난 것 자체도 엄청난 배신과 변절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윤석열이 촛불의 지지를 받고 박근혜 수사할 때 사십오 년을 구형했습니다. 뇌물죄로. 뇌물죄로 사십오 년을 구형했으면 그거 엄청난 부패, 부패 부정정치인이고 대통령 쫓겨났고 감옥에 갔는데 그 사람을 잡아놓은 검사가 왜 그 앞에서 희덕거리고 같이 웃고 있습니까? 그 전에 이명박도 마찬가지인데 이명박 이십 년, 이십 년이 지역 선거 받게 해가지고 역시 뇌물죄로 그거 잡아놓은 건 윤석열인데 왜 이명박계 사람들 다 같이 지금 청와대하고 내각에 집어넣고 있습니까? 근데 반대로 자기들 억울하다며 이명박 박근혜 둘 다 자기 억울하다 그러고 있거든요. 억울한데 왜 자기를 누명 씌워서 잡아놓은 사람하고 같이 손잡고 희덕거리고 있습니까? 이게 전체가 다 제가 볼 때는 국민에 대한 배신과 변절이거든요. 난 그나마 이번에 또 윤석열이가 그렇게 이준석하고 홍준표 쫓아낸다고 얼마나 시끄럽게 했어, 일 년 내내. 그 이준석을 쫓아낸 명분은 성상납 무고죄입니다. 성상납 무고죄로 범죄 혐의를 갖고 쫓아냈는데 이제 그것도 없던 걸로 다 해주겠대요. 없던 걸로.
이게, 이게 도대체 우리가 누구, 난 이준석을 편들고 누구 편들 문제가 아니라 진짜 성상납 무고죄라는 걸로 그거 중, 중범죄예요, 중범죄. 그걸 가지고 쫓아낸다고 했었으면은 그걸로 결판을 내려야지. 또 선거 앞두면 또, 또 마치 이명박 박근혜 손잡듯이 손잡아가지고 국민들에게 우리가 손잡았으니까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찍어주세요. 이게 그냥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는 거거든요. 박근혜하고 윤석열 손잡았으니까 영남권에서 우리가 누굴 꽂든지 너희들은 찍기나 해. 이거 아닙니까? 이제 하는 행태들이. 이게 지금 너무 반복적으로 와서 너무 반복적으로 돼가지고 지지층의 윤석열을 따라갈 수가 없게 돼버린 거예요. 저 사람을 가지고 보수니 뭐니 어쩌고 해서 일관적으로 오 년 동안 저 사람 믿고 대통령이라 해서 갈 수 있겠냐. 이, 이게 지금 쭉 줄어들어서 한마디로 윤석열 지지층이 이제 영 퍼센트로 수렴되는 거죠. 영 퍼센트로. 저는 그게 총선 전에 결국 폭발할 거라고 보고요. 그걸 폭발시킬 수 있는 최첨단 폭탄이 제가, 제가 캐낸 태블릿 조작 사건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캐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제 윤석열이요, 아까부터 이태원 참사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들 다 뒤져보면요, 조작 날조 안 한 게 하나도 없을 거예요. 무슨 수사할 때 한 사건만 조작합니까? 자기가 걸리면은 뭐든지 지 이익을 위해서 그냥 뭐 증거 조작하고 증거 없애버리고 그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진 게 윤석열 거품이고 이제 그게 꺼지는 거거든요. 저는 이 부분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대부분 여기 아마 민주당 지지자들이 많을 텐데 보수보다는 총선 때 내가 지지하는 정당을 투표해서 그, 그 정당의 윤석열 몰아내겠다. 저는 그거보다 좀 더 앞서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런 인간은 총선 전에 빨리 정리해야 되죠. 총선까지 끌고 가면 거기서 또 무슨 이상한, 이상한 공작을 해가지고 일이 꼬여버리고, 총선 전에 정리할 수 있는 거는 보수에서 더 이상 윤석열 데리고 못 해먹겠다. 얘랑 갔다간 다, 다 끝장나겠다. 좀 그렇게 지금 분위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럼 그 전에 윤석열 좀 제발 좀 제끼고 이 사람 좀 어디, 어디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새판 짜야 된다 저는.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세히 아니면 이 태블릿 진실폭탄이 십일월 달에 분명히 터집니다. 제가 칠 년 동안 계속 해왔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검찰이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이미 재판으로 넘어간 게 너무 많고 해외 언론들한테 알려진 게 너무 많아서 십일월 달에 폭탄이 터지면요, 요거를 우리가 세게 외쳐버리면은 결국 보수에서 윤석열을 내다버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총선 전에 윤석열 제낍시다. 예. 예? 그래서 총선은 정말 마음 놓고 윤석열이가 살아있으면 어떤 꼴 나냐면요, 윤석열 보기 싫다고 그냥 아무나 찍어야 되는 벌이 벌어지는데 윤석열 제껴버리면요, 이제 진짜 좀 차-, 차분하게 국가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선택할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총선 전에 쫓아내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충분히 가능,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좀 태블릿 피씨 요 조작 문제만 조금만 더 관심 가져주시면요, 총선 전에 백 퍼센트 제가 쫓아내겠습니다.